코로나 이후 많은 분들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잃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막막해하고 계십니다. 고객들의 발길이 뚝 끊어지고 줄어든 수입으로 고민하고 계십니다. 어쩌면 지금 삶과 죽음의 기로에 서 있는 상태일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드리는 배움에 투자하여 돈으로 바꾸는 기술을 적용하신다면 고객 모집의 어려움과 매출 하락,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에 빠르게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. 수익 또한 두 배, 세 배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미라클마케팅 실전 코스를 맡고 있는 컨설턴트 박서인입니다. 돈 되는 방구석 일 인 창업의 저자이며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면서 성공과 실패를 경험했습니다. 저의 인생을 뒤흔드는 사업이 하나 있었는데요. 바로 프랜차이즈 디저트 카페를 운영했다가 일 년 육 개월 만에 사억의 빚을 지고 폐업을 하고 괴로워했습니다. 이 실패를 딛고 꼭 다시 성공하고 싶었습니다. 책 속에서 길을 찾았고 책에 있는 멘토, 또 멘토의 멘토를 찾아서 배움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. 나 자신에 대한 투자, 배움에 대한 투자는 배신을 하지 않고 가장 큰 수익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사억의 빚을 진 상태에서 이천만 원을 배우는 데 투자를 했습니다. 물론 처음부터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한 결과 매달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수익형 네이버 카페의 운영자가 되었습니다. 또 블로그, 인스타그램, 유튜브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며 나를 브랜딩하고 나의 상품을 알려서 수익을 두 배, 세 배 올릴 수 있었습니다. 그 방법을 미라클마케팅 실전 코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당신의 비즈니스에 날개를 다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